오늘의 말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아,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아, 참 좋습니다. 큐티 나눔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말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큐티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혼자서만 간, 아, 간직하지 마시고 가족 멤버들이라든지 아, 친구들이라든지 나누면은 참 유익합니다. 그 말씀이 더 아, 나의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아, 신앙생활은 예수 믿는 거라는 것은 아, 영이신 아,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나한테 하시는 말씀, 그걸 따르는 게 핵심이죠. 아, 이번 주는 아, 수요일 큐티 본문 베드로전서 삼 장 아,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 절에 보면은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라고 아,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면서 아내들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어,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어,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의 단장은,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외모, 외모로 하지 말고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아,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안정한이라는 그 어, 의미는 고요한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온유하고 고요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어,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중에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말씀은 다시 한번 요즘 이 말씀, 이러한 말씀을 자주 주시는데, 외모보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손에 잡히는 것보다 영이신 하나님, 눈에 안 보이는 나의 내면, 어, 이러한 것에 더 집착을 하라는 그러한 말씀을 계속 주시고 계십니다. 주일날에는 우리가 그러한 내용을 같이 나눴었는데, 하나님 나라의 시민과 이 세상 나라의 시민들의 차이점을 계속 우리가 어, 보고 있죠. 어, 그 중에 한 가지 중요한 차이점은 이 세상 나라 시민들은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귀에 들리는 것에 집착해서 하루하루를 사는데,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은 일단 하나님께서 눈에 안 보이시고, 그리고 그 나라가 눈에 안 보이는 나라이기 때문에 늘 눈에 안 보이는 것에, 영적인 것에 초점을 맞춰서 하루하루 산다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했었습니다. 오늘 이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이 큐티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들에 대해서, 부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아, 종종 그러한 경향이 있죠. 근데 요즘은 뭐 여성들뿐만 아니라 남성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외모, 어, 머리 스타일이라든지 뭐 피부라든지 뭐 하여튼 어, 옷차림이라든지 하여튼 외모에 많은 신경을 어, 쓰게 되는데, 비교적 나의 내면, 나의 속 사람에게는 그렇게 신경을 사람들이 안 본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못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보는데 치중을 하는 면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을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의 평보다 하나님의 평이 더 우리들에게는 중요하기 때문에, 뭐 외모, 외모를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이 내면의 속 사람에 더 신경을 쓰는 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이죠.
아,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 바울도 아, 그렇게 말합니다. 아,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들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렇죠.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들의 영이, 우리들의 혼이, 우리들의 됨됨이가, 우리들의 인격이, 우리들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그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고 주목하고 초점 맞추는 것은 우리들의 외모보다, 우리들의 육신보다 우리들의 내면에 더 초점을 맞추고 우리는 사는 거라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 아, 그 베드로가 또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가서 보면은 이러한 말을 합니다. 아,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마귀도 눈에 안 보이는 존재죠. 그래서 우리는 늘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깨어서 마귀의 공격을 우리가 늘 아, 그, 어, 지켜보고 아, 영적으로 이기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저녁에 잠드는 순간까지 눈에 안 보이는 데 초점을 맞춰서 눈에 보이는 것 말고, 이건 훈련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신, 이 생각에서 영적 전쟁이 치루어지죠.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은 생각을 새롭게 해서 눈에 안 보이는 것에, 영적인 것에, 평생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손에 잡히는 것에 초점 맞춰서 인생을 살았는데 새로운 삶의 방식, 계속 훈련을 하다 보면은 더 발전이 있고 발전이 있게 됩니다. 이번 한 주도 계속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부터 시작해서 눈에 안 보이시는 하나님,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하루하루를 그렇게 꼭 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훈련했을 때 점점 점점 발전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고, 발전이 있으면 있는 만큼 제가 해보니까 여러분들의 행복의 도수, 평강의 도수, 만족도가 그만큼 늘어나게 됩니다. 복된 한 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